자, 싸움이 일어났다. 싸움이 일어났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거 조금 이따가 실습도 해볼 건데요. 일단 이론적인 측면에서 자, 말싸움만 일어난 경우 있죠? 말싸움만 일어난 경우에 자, 우리 선생님들 혹시라도 이러신 분은 여기 안 계시겠지만은 그런 분 꼭 계세요. 제가 3년간 <laughs> 생활지도 저기 이런 것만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 연락 정말 많이 받지만 아, 이거는 담임 선생님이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경우가 있어요. 혹시 생활지도 업무 다 해보신 분? FM은 그거예요. 화해 시키지 마라. 화해 종용 걸린다. 성급한 화해했다가 나중에 그거 화해 종용시켰다고 무마시킨다 그랬다고 걸린다. 그렇게 나와요, 매뉴얼에는. 근데 현장에서 그렇게 했다가 학생부 선생님도 죽어나요, 그러면은. 전부 다 학폭 가버려서. 웬만하면 당일에 화해를 시키려고 노력을 일단은 해보시는 거를 좀 권장을 드립니다. 어떻게든 당일에. 그러고 나서 연락을 하는 거죠. 연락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연락을 해야 되잖아요. 다음 날이면 또 큰일 나잖아요. 왜 어제 집에 가서 애 말만 듣고 또 연락 온단 말이죠. 선수를 쳐야죠. 그죠? 아시잖아요. 애 집에 가기 전에 전화해야죠. 무조건. 문자를 보내든. 근데 그 전에 화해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전화. 그러면은 아, 예, 어머님 오늘 재현이랑 석경이가 말싸움을 좀 했습니다. 욕이 좀 심하게 오가는데 다행히 화해를 했습니다. 라고 선수 치는 거하고 그냥 어머님 오늘 재현이랑 석경이가 말싸움을 심하게 했어요. 아이고 어떡해요? 이러는 거하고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차이가 엄청 크겠죠. 화해를 이미 시킨 경우하고. 그래서 화해를 일단은 시도는 해본다. 억지로는 아니고 야 악수해! 이거 말고 앉혀놓고 방법 다 있으시잖아요. 진술서 쓰고 자 우리 서로 비폭력 대화 이거 아시잖아요. 적극적 경청. 너 자 얘기해봐. 그 다음에 얘기한 거 똑같이 한번 얘기해봐. 이거 아시잖아요. 그죠? 여기 있잖아요. 자 석경이랑 이제 둘이 이렇게 싸웠어요. 그러면은 담임 선생님이세요. 그러면은 자 석경아 재현이한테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자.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야 이 신발 이랬습니다. 얘기하겠죠. 그러면은 재현이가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네, 석경이가 야 이 신발 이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재현이는 어떻게 했니? 재현이는 야 이 십장생아 이랬습니다. 이거를 몇 턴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재밌게도 이게 효과가 강력해요. 특히 여학생들. 여학생들은 이걸 풀리는 경우가 꽤 많았어요. 생각보다. 하기 전에는 여학생들 싸웠어.
그죠? 근데 생각보다 앉혀놓고 시키라 해보면은 남자애들보다 훨씬 잘해요. 이 내용을. 남자애들은 얘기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막 까먹어요. 지 할 말만 생각해가지고. 여자애들은 잘 얘기해요. 이러고 나서 나중에 전화하는 거하고, 그냥 전화부터 하는 거하고, 너무 다르겠죠.